자, 십이월 이십육일 실전매매 보여주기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돈이 벌리나 안 벌리나 계속해서 녹화를 떠서 무식하게 갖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실제 그 회원들하고 같이 매매를 하는, 저 혼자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 같이 매매한 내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내역을 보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여섯 시간 반 동안 여러분들이 매매한 거 그대로 다 녹화 뜨면은 지겨워서 못 봐요. 그래서 매매가 이루어지는 구간만 놓칠 때도 있습니다. 매매가 이루어지는 구간. 오늘 아침에 녹화 못 떴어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떴습니다. 이천십구 년 요 날짜를 잘 봐야 돼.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열 시 삼십육 분. 그러니까 벌써 아침에 한 건 했죠. 예. 하나 팔아 먹었습니다. 벌써 보시면은 사십구만 일천 원이 수익이 나 있는 상태죠. 그래서 하나는 이제 매매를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가 걸려 있는 상태죠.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진행을 해볼게요. 가운데 제가 또 녹화를 못 떠가지고 오랜만에 뜨다가 보니까 씨엔지, 하이테크, 영호테크 뭐 그렇게 있어요 지금. 그 저 위에 수익 난 거는 루멘스 가지고 수익이 난 거예요. 루멘스를 다 따라친 거고. 잠깐만요. 뭐 변함이 없죠. 계속 그냥 그대로예요. 컴트로닉스가 조금 수익이 날라고 하고 있고, 아, 요거, 요게 지금 팔리고 있죠, 지금. 영호 디에스, 어, 디에스피. 요거 지금 손절을 치고 있습니다. 절반, 절반 손절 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기술입니다, 여러분들. 맹하니 사가지고 그냥 있으면 안 돼요. 아, 아직 손절 안 나갔나 본데? 저거 절반 손절 쳤어요. 삼천오백 개 보유, 삼천오백 개 그대로 지고 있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구 분. 열한 시 구 분에 영호 디에스피를 손절을 쳤죠. 지금 손절 아직 안 나갔네? 안 나갔네요. 아, 아직 안 나갔습니다. 이거 시간 무지하게 길게 녹화가 됐네. 열한 시 삼십사 분. 삼십사 분인데 현재 상황이고요. 뭐 변화가 거의 없네요. 오늘 종목이 이제 아침에 좀 수익 난 거는 저쪽에서, 예, 제가 난 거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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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예요. 루멘스.
켐트로닉스는 조금 수익이 나고 지금 열한 시 삼십사 분. 영우 하이테크 조금 앞으로 돌려볼까요? 이거 한 칠 분 대 칠 분 동안 이걸 다 보고 있으면은, 아, 지금 손절 치러 가고 있죠. 열두 시 사 분인데 요게 아마 손절 치는 화면인 것 같아요. 이게 주가가 지금 손절 치고 있죠. 절반. 이게 주, 주식을 샀어. 먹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잘못됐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지금 팔고 있어요. 절반 손절 치고 있죠. 그게 선수들이 할 일이에요. 영우 하이테크 지금 다 날려버렸네. 그 손절 완전히 다 나서 반 날리고 반 또 날린 거예요. 지금 열두 시 십칠 분, 그죠? 대신에 켐트로닉스가 수익이 많이 나고 있죠. 어. 이게 오늘 녹화가 오랜만에 떴더니 아주 그냥 뭐 저기 해요, 지금. 어. 가만있어 봐. 이게 열두 시 십칠 분. 아, 이 구간이야. 이 구간이 알맹이 빼고 녹화다고 해서 <laughs> 저렇게 된 거예요. 변한 거 하나도 없어요. 열두 시 이십, 음, 지금 칠 분이죠. 켐트로닉스가 조금씩 수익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뭐 크게 수익은 안 났어요. 한 일 퍼센트 백만 원 정도? 지금 이 계좌가 일억 계좌를 제가 시월 달에 받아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팔천만 원 벌은 겁니다. 삼 개월 만에. 왜 이렇게 안 지나가냐? 좀 빨리 당겨볼까요? 뭐한겨 이거. 어, 그대로네. 아직도 안 팔렸어요. 어, 켐트로닉스를 이제 파는 것 같아요. 오늘 녹화가 좀 어설픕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천이백 주 그대로 있네. 예, 조금 있으면 팔릴 거예요, 이제. 야, 앞으로는 계속해서 녹화된 걸 그대로 지금 팔고 있죠. 켐트로닉스. 오늘 회원들하고 같이 매매합니다. 요즘은. 저 혼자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예, 지금 팔고 있어요. 열심히 매매해서 지금 팔았죠. 오백 주 남았죠. 다 팔렸어요. 다 팔리고 두 시 이십사 분 매매가 정리가 되는 구간입니다. 예. 아, 요거는 제가 오버나이트 하려고 처음부터 작정을 했던 종목이에요. 물리니까 오버나이트 한 거 아니에요. 우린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아셨죠? 원래 종가 베팅 종목으로 선정을 해놨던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깨지, 코피가 깨지든지 뭐 터지든지 돈을 많이 벌든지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정받는 방법은 아무리 말로 수백 번 떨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냥 녹화 떠가지고 올려버릴 테니까 아, 돈 잘 벌는구나. 아, 보고 돈 벌고 싶으면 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유튜브에다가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올릴 생각입니다. 자, 실전매매 보여주기 십이월 이십육일 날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